사사기를 읽고 음, 그 느낀 것을 좀 나누고 싶습니다. 음, 사사기를 보니까 하나님은 어찌하든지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시고 싶어 안달하세요. 그런데 인간은 아담서부터 지금까지 하나님을 배신하기를 하루 세끼 <laughs> 밥 먹듯이 하는 것 같아요. 그렇게 지지리도 속을 썩이, 속을 썩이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를 버리지 않으시고 한결같이 달래시고 또 달래시고 달래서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오게 하시는 걸 봅니다. 우리는 우리 앞에 놓여있는 아픔과 고통과 육적인 것에 마음을 어, 빼앗기는데 주님께서는 주님의 품으로 돌아오게 하는 방편으로 아픔과 고통과 어, 괴로움을 이용하시는 것 같아요. 사십 년 동안 하나님을 어, 경험하는 그런 삶을 살도록 아브라함을 부르셔서 사십 년 동안 하나님의 사랑을, 사랑을 경험하게 되니까 음, 이삭을 바칠 수 있을 만큼 아브라함을 하나님이 키우시죠. 우리도 우리에게 있는 매중한, 매우 소중한 어, 이삭을 드릴 수 있도록 지금도 우리를 양육하시고 만드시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. 이런 하나님을 배우고 이해해 간다면 고난 가운데서도 음, 소망과 기쁨을 누릴 수 있는 높은 차원의 삶을 살 수 있을 거라고 확신합니다. 하나님께 모든 영광과 감사와 존귀를 올려드립니다. 아멘, 아멘, 아멘.